영상 콘텐츠 제작 과정에서 IT 기술로 쉽게 의견을 주고받을 수 있는 윕샷을 만들어서 꾸려나가고 있는 브라이튼의 정재헌입니다. 외롭다. <laughs> 대표가 되면 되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막연하게 하고 그렇지 않더라고요. 하루하루가 전쟁터 나가는 기분으로 출근을 하고 산 넘어 산이라는 걸 진짜 매일같이 느끼고 있기 때문에 또 다음에는 어떤 미션이 나올까 계속 반복되고 제일 중요한 건 외롭다. 이렇게 그렸습니다. 취업을 하고 회사 생활을 하는 동안 날아다녔습니다. 자신감도 많았지만 다 할 수 있다는 약간 이런 것 때문에 인정도 받고 그러다 보니까 신나서 일을 했던 것 같아요. 재밌었어요. 이때는 사실 누가 시켜서 한 게 아니니까 내가 스스로 그냥 내 일처럼 했거든요. 멀티미디어 디자인을 전공을 해서 취업도 영상을 전문적으로 제작을 하는 스튜디오에 이제 취업을 한 건데, 편집을 하고 어떤 영상 합성을 하고 이러는 일들이 너무 재밌었어요. 그냥 그 자체가 너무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좋아서 막 열심히 하다 보면 잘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취업을 하고 좋아서 재밌어서 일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인정을 받고 남들보다 빨리 승진을 하게 되고, 정말 일밖에 모르던 시절이었는데 되게 재밌었어요. 모든 일들이. 그런 삶을 살면서 승승장구하다가 팀장이 <laughs> 되면서 고꾸라졌죠. 팀장 달 때쯤이 이제 인생의 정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좀 교만했어요. 내가 항상 하던 대로 열심히 뭐 이렇게 하던 대로 막 하면 다 잘 되겠지, 약간 이런 근거 없는 자신감이 좀 있었는데, 그런 소리는 많이 들었거든요. 쟤는 뭐가 저렇게 잘났어, <laughs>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그걸 이제 제 스스로 깨달은 건 사실 조금 뒤였고, 그때는 그냥 나는 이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왜 이걸 아니라고 하지? 약간 이런 불만이 더 많았었죠. 그 시절에는. 팀장을 달고 팀원들을 같이 꾸려서 가야 되는 상황이 되니까 내 맘과는 다르더라고요. 사람 일은 인력으로 안 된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내 욕심에 막 이 사람들을 끌고 가려다 보니까 자꾸 불협화음이 생기고 뭔가 내 뜻대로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자꾸 프로젝트나 이런 것들이 잘 안 되는, 그러면서 약간 내부에서도 막 적이 생기고 이랬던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시절이 좀 힘들었었어요. 돌이켜서 보니까 다 안다라고 생각을 하는 순간 더 이상 내가 발전이 없다라는 거를 느낀 시절이 있었거든요. 그때를 생각을 해보니까 헛똑똑이었다, 교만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때 끝없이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잘하려고 욕심만 부리다 보니까 더 안 되더라고요. 예, 이게 결혼이 최악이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결혼하면서 다시 이제 정상 궤도를 찾아간 거죠. <laughs> 이거 절대 잘못 나오면 안 됩니다. 이거. <laughs> 사람은 내 맘대로 되는 게 아니구나라는 거를 뼈저리게 느끼고 나서 결혼을 하면서 다시 정상 궤도를 찾아가다가 창업을 했습니다. 커리어 막판에 이제 PD 생활을 좀 오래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커뮤니케이션 배리어가 되게 크게 느껴졌었거든요. 영상 제작 산업의 고질적인 뭐 병폐들이나 안 고쳐져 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저는 이제 커뮤니케이션 배리어라고 생각을 했고, 내 머릿속에 있는 거, 그러니까 내가 기획한 거를 어떤 다른 사람이 손으로 만들어주는 과정에서 이런 의견들이 오가는 과정에서 miscommunication이라든지 언어적인 장벽이라든지 막 이런 것들이 많이 느껴져 가지고 이걸 좀 해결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막 뭐 4차 산업 이야기들이 많이 오가고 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런 제작 산업 같은 경우에는 잘 바뀌지 않거든요. 그대로 해왔던 것들이. 그래서 이거를 누군가는 풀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어떻게 보면 좀 나이브한 그냥 사명감인 건데, 그거와 내 걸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걸로 생각을 해서 창업을 하게 됐어요. 어렸을 때부터 되게 만드는 걸 좋아했었거든요. 제가 뭔가 어딘가에 가서 수능해서 이렇게 맞춰서 하는 것보다 이렇게 내 식대로 뭔가 하고 싶어하는 약간 그런 성향이 있어가지고 평소에 이렇게 해보고 싶은 것들이 있는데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 그런 걸 못 하잖아요. 더 늦기 전에, 아이가 크기 전에는 내가 평소에 생각했던 거를 실행을 한번 해봐야겠다. 죽기 전에 후회하지 않으려면 이걸 꼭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창업을 하게 됐어요. 저는 영상이라는 거를 너무 좋아하고 영상, 뼛속까지 영상인으로 죽을 때까지 살 줄 알았거든요. 근데 <laughs> 정신 차리고 보니까 지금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있더라고요. 전혀 생각하지 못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재력의 변화는 아직 없고요. 노안이 왔어요. <laughs> 열심히 모니터 보고 일을 하다 보니까 노안이 와서 요새 핸드폰 볼 때마다 너무 불편하고요. 부지런해진 것 같아요. 시간을 쪼개서 쓰게 되더라고요. 낭비되는 시간이라고 생각되는, 예전에 생각을 했을 때 그런 시간이 지금 없는 것 같아요. 1분 1초도 알차게 써야 되고, 그러지 않으면 내가 힘들기 때문에 그렇게 쓰려고 노력을 하고 루틴이 좀 명확해졌고, 달라진 건 외롭다. 저는 24시간 일 생각을 하고 이제 사업 생각을 하면서 정말 고민의 깊이가 진짜 깊을 수밖에 없거든요. 여러 가지를 고민하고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는데 이걸 같이 팀 내에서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없다. 대표이기 때문에 저한테 오는 책임감과 압박감 이런 게 있는데 이걸 사실 팀원들하고 나눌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외로운 것 같아요. 제일 좋은 말은 대표님 망하지 마세요. 저희 이제 일 못합니다. 이게 사실 제일, 제일 좋은 말이고요. 그거 말고 워드나 엑셀로 하는 게 정상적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다는 거를 몰랐었네요. 이런 말들이 제일 듣기 좋은 것 같아요. 딱 그걸 생각을 해서 만든 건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주시는 부분들이 보람차고, 뿌듯하고 더 열심히 개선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힘들지만 행복해요. 진짜 힘들거든요. 진짜 힘들어요. 오늘도 힘들고 사실 진짜 매일매일 <laughs> 각계격파는 마음으로 살고 있는데 <laughs> 근데 저는 이제 약간 긍정적인 편이라 낙관주의라 그냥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갖고 하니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창업은 정말 태평양 한가운데 그 나무 뗏목을 타고 있는 기분이거든요. 정말 조용하다가도 <laughs> 태풍 때문에 들락날락하고 그런 과정들이 수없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람으로 태어나가지고 한 번쯤은 해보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온 에너지를 다 쏟아 부어서 무언가를 만든다는 거 자체가 굉장히 좋은 경험이고 즐거운 경험이지만 반전이 숨어 있다, 풍랑이 숨어 있다, <laughs> 태풍이 언제 올지 모른다라는 건 각오하고 하시면 즐겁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과정이 지금의 저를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많은 걸 느꼈고 많은 걸 경험을 했고 그 과정을 통해서 나 정재헌이라는 사람의 인생에 이제 약간 바닥을 좀 다지는 기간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그 바탕을 통해서 지금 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결혼하는 요 시기가 내 맘대로 안 된다라는 걸 인정을 하게 된 시기예요. 나 혼자 잘 돼서는 절대 안 되는 게 협업인 거죠. 동료가 되게 중요한 거고, 그러니까 옛날에 누군가 저한테 그런 말을 했거든요. 스스로 빛나려고 하지 말고 다 같이 불을 켜게 만들어줘라. 그거를 깨닫게 된 다음부터 인정을 하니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1조짜리 회사를 만들자. 회사를 창업을 해서 어떤 프로덕트를 만들고 이걸 성장시켜 나가는 것도 아이 키우는 것처럼 손을 많이 태워야 되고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집중을 해야 되고 이러는 건데, 아이도 키우면 당연히 잘 키우고 싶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프로덕트가 잘 키우는 거에 대한 종착지가 <laughs> 1조 원 정도의 회사 가치를 이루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둘 다 안 좋은데? 전자는 조직을 흐리게 하는 사람이고 후자는 팀의 성장을 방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굳이 뽑자면 후자, 팀의 화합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